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달바글로벌 코스피 상장 분석 자료를 가지고 요즘 정말 핫한 비건 뷰티 브랜드죠. 달바글로벌의 코스피 상장 소식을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관심이 정말 뜨겁더라고요.
그렇죠. 상장 정보부터 뭐 성장 가능성, 그리고 투자자로서 당신이 뭘 좀 눈여겨봐야 할지 저희가 자료 기반으로 한번 꼼꼼하게 짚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기본적인 공모 정보부터 볼까요? 공모가가 66,300원이었죠.
네, 맞습니다.
총 434억 원을 모집했고 상장하고 나면 시가총액이 한 8천억 원 정도 될 거라고 하네요.
네, 규모가 꽤 크죠?
근데 기관 경쟁률이 1,140대 1. 와. 그리고 일반 청약 경쟁률도 1,112대 1. 거의 비슷하게 높았어요.
맞아요. 청약 증거금만 해도 7조 원이 넘게 몰렸다고 하니까 어우, 시장 기대감이 정말 대단했던 거죠.
정말요. 그냥 기대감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 회사가 그 대표 제품 있잖아요. First Spray Serum.
아, 네네. 그 유명한 거요?
네, 그게 누적 판매량이 벌써 5천만 병을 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랄까 뜬구름 잡는 기대감이 아니라 확실한 히트 상품이 있다는 게 중요해요.
아, 확실히 다르네요. 실적이 받쳐주는군요.
네, 그리고 이번에 공모자금 확보한 것 중에 한 45% 정도를 M&A나 글로벌 브랜드 확장에 쓰겠다고 밝혔거든요.
M&A랑 글로벌 확장.
네, 이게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겠다는 그 방향을 보여주는 거죠. 특히 자료 보니까 러시아랑 일본 중심으로 해외 성장이 꽤 괜찮더라고요.
아, 해외 쪽 모멘텀이 있군요. 그러면 상장 초기의 주식 수급은 좀 어떨까요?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이것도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이 전체 주식의 한 32.7% 정도, 약 390만 주 정도로 좀 제한적이에요.
32.7%면 아주 많은 건 아니네요.
그렇죠. 여기에 기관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안 팔겠다고 약속한 물량, 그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한 24.2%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럼 실제 유통 물량은 더 적어지겠네요.
네, 그래서 상장 첫 주에는 물량이 부족해서 뭐랄까 품절 효과 같은 게 나타날 수도 있어요. 주가 변동성이 좀 클 수 있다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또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그 의무 보유 확약 비율 24.2%라는 게 사실 아주 높은 수치는 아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단기 차익 실현하려는 물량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고요. 더 중요한 건 3개월 뒤예요.
3개월 뒤요?
네, 그때나 되면 유통 가능한 물량이 68%까지 확 늘어나요.
68%요? 와, 엄청나게 늘어나네요.
그렇죠. 특히 자료에서도 8월 보호예수 해제 시점을 언급했는데 이때 소위 오버행 이슈가 불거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부담감 때문에 주가가 좀 하락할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이 시기를 정말 잘 봐야 합니다.
아, 8월 기억해둬야겠네요. 그럼 valuation은 어떤가요? 이 가격 매력적인 건지 자료 보니까 동종업체 대비로는 좀 낮다고 나오던데요.
네. 공모가 기준으로 2025년 예상 실적 대비 PER을 보면 한 12.4배 정도 돼요.
PER 12.4배면?
후일 화장품 기업들 평균 PER이 한 15.7배 정도 되니까 그거랑 비교하면 약 20% 정도 할인된 수준이죠.
오, 20%나요?
네. 그리고 요즘 고성장주로 꼽히는 APR이랑 비교해도 multiple이 한 20% 정도 낮아요. 그러니까 성장성을 감안했을 때 가격 자체는 뭐랄까 상대적으로 좀 싸게 나왔다고 볼 여지는 있는 거죠.
그렇군요. 성장성에 비해서는 가격 부담이 덜하다. 뭐 이런 해석이 가능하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종합 점수를 보니까 청약 흥행은 뭐 거의 만점 가깝고 1820, 성장성 1720, 브랜드 가치 1720 이것도 높고 valuation 1620도 괜찮은 점수인데 아까 말씀하신 그 유통구조 1020 이게 점수가 확 낮네요.
네, 맞아요. 그 부분이 좀 아쉽죠.
그래서 총점 78점으로 조건부 매력이다 이런 평가가 나온 거군요.
그렇죠. 딱 정리가 되네요. 해외 시장에서 잘 크고 있고 valuation도 매력적인 이른바 화장품 모멘텀은 분명히 있는데 동시에 상장 초기에 의무 보유 비율이 아주 높진 않고 특히 3개월 뒤 8월에 overhang 가능성이라는 수급 불안 요인을 같이 안고 있는 거죠.
있는데. 네, 오늘 달바글로벌 상장 소식 정말 자세히 들여다봤네요. 정리하면 브랜드 파워 좋고 성장 잠재력도 보이는데 다만 상장 초기랑 특히 3개월 뒤 물량 부담 이 변수를 꼭 염두에 둬야 한다 이거네요.
네, 핵심은 그거죠. 여기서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고 싶어요.
오, 어떤 거죠?
만약 당신이 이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에 좀 더 무게를 둔다면요. 아까 얘기했던 8월의 overhang 우려 때문에 만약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면 그게 오히려 싸게 살 기회가 될 수도 있을까요?
아, 저가 매수 기회.
달라질 겁니다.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